네 개 남았다, 네 개.
이것도 있어요.
어, 다섯 개다.
달걀 다 나눴는데 느낌 어떤가요?
아, 보람찹니다.
기독교가 아니라서 다른
아, 그래? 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자, 내려갑시다. 아, 위에? 위에는 문 닫았어. 괜찮아, 내려가자. 괜찮아. 거절, 거절 받을 수 있어. 거절 당할 수 있어. 자, 준수 한번 거절당하고 두 번째 성공했는데 기분이 어때요?
처음에 많이 상처받았어.
받았어요?
약간 근데 뭐라 해야지, 좀 뭐라 해야지, 대안학교고 부활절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갈 줄 알았는데 기독교가 아니라고 안 받는 거는 좀 그렇지 않나.
어. 음. 아, 그렇지 않나.
네, 좀 받으시니까 좀 기쁘더라고요.
거예요?
<laughs> 자, 잡상인 취급당했어요.
갑자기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시려고.
아, 진짜? 어, 그래서 나누렸어요?
아니, 괜찮아요.
아.
받을 수 없잖아요.
<laughs>
없다.